거 아니고?
그 하는 법은 알려줬어요.
아니 했음 했음. 확인 확인 2번?
아니, 확인 4번.
이거 이- 이거 이거 있으면은 통분한 다음에 한 개로 만들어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그때 3번 알려주지 않음?
가지고 하 이 분자에다가 빼기 그런
3번?
3번은 했지.
거 쓰는 거 알려줬어요.
3번은 확실히 했고, 4번은 했냐고.
4번 안 했어요.
알려주기는 했어요. 알려주긴 했
4번 안 했다고?
안 했어.
알려주긴 했어요 일단.
4번 알았어 해줄게.
아니?
지금 하자.
아니
아니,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아 지금 안 배운 문제를
했어요.
지금 하자.
했어요.
아니, 했다니까요?
했어요.
안 했어.
집중.
했어.
야, 뭐예요?
그래서
했는데 안 쓴 거예요.
아 뭐예요?
뭔데?
잘 되는 거래.
그 했는데 아마 선생님이 어차피 그냥 나중에 하라고 안 썼어.
어, 쌤, 저 집중할래요. 저 집중할래요.
아!
그 높은
저
어!
확률로 선생님이 이거
집중할래요.
나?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저 집중 못함.
집중 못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내가 해줄게.
무슨
야,
아 진짜 코, 코에 집어넣지 마세요.
향이에요?
아니야, 아니 코에 집어넣는 게 아니라 딱, 딱 있어. 자, 인.
에?
이거 쌤이 이거 쌤이 어차피 이거 쌤이 그냥 다주 다음에 풀라고 안 쓰, 쓰지 말라
뭘? 아이 도장이
아니 해줄게.
웃음 시원해졌어요.
했었는데
어, 거기서 이제 계속 향기가 난다고.
아, 선생님 이거 안 푼 문제를 내면 어떡함?
뭔 향이에요?
빨리 빨리
자,
아니 이거
맡아봐.
보자.
분명히 쌤이 그거 하라고 어쩌고 저쩌고 했었는데
아! 아, 씨.
집중!
아니, 캠핑장 갔을 때 모기가 모기 물렸을 때야.
멸카마스?
약간 물파스 냄새 비슷해.
네, 진짜.
아, 여기서도 나와.
아, 뭐야.
그거 그 애교살에 애교
안 나잖아.
나요, 진짜.
하기 싫.
화한 냄새 나는데?
어, 맞아! 진짜 나나 보네?
애교살에 바르면 맡 맡은.
뭐, 뭐랬 너?
화한 냄새.
맞아, 이런 쓰레.
왜 저래? 너 이거 나 선물 받은 건데 일릴 거야.
누구한테요?
학생.
아, 정말.
일릴 거야. 야, 네가 준 거 쓰레기래.
엄마 아빠였으면 안 하려 했는데.
이렇게.
누구, 누구, 나이, 도열이보다 나이 많아요?
쓰레기, 쓰레기!
애기 애기.
어.
어, 뭐야, 아, 쓰레기래.
진짜 파스 파스 눈 밑에 바르세요.
도열이 도열이 이마에 뿌린다.
아, 진짜 여기서도 냄새 남, 좀.
선생님, 콧구멍 더 커진 것 같은데.
화한 냄새 나.
인호야!
아니, 원래 한, 한 이마했는데 한 이마해진 것 같아.
아 뭐라는 거야? 누가 콧구멍이 이만해? 그러면 코, 코로 똥도 싸겠다.
진짜 500 500원 넣으세요.
자, 볼게요.
아,
죄송해요.
자, 보자. 같이 풀어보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분수 계산은 무조건 뭐 해야 된다고?
동물.
통분. 그럼 1번은 뭘로 통분할 거야, 얘들아? 10으로 통분해줘야 되지 않겠어? 맞아, 아니야?
네.
맞아요?
네.
자, 10으로 통분해주니까 분모가 전체 다 해서 이렇게 길게 되는 거라고. 10분의 이렇게. 했던 거 같은데.
우와.
했어요
안 했어요.
자, 10분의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분자에 몇 배 했어?
다섯 배.
다섯 배.
다섯 배. 그럼 여기 있는 아, 분모에 다섯 배 했으니까 분자에다가도 몇 배 해야 돼?
다섯 배.
다섯 배. 맞아? 그럼 괄호가 곱하기 생략하면 괄호가 뒤에 오니까 5 괄호치고 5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예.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리고 가운데 뭐 있어?
우와.
빼기
그럼 빼기 그대로 써주고 돼? 여긴 분모에 몇 배 했니?
네. 다섯 배, 두 배.
네.
구라치네. 그럼 여기 있는 이 분자 전체에다가도 몇 배 해야 된다고?
두 배. 두 배.
네.
그럼 어떻게 했어? 2 괄호치고
10x 플러스 3
이렇게 쓰는 거라고.
우와.
배웠는데
돼? 그럼 분모가 뭐가 돼?
아니야, 뭔가.
했잖아. 하트 모양으로 약분된다고.
언제요? 아니, 안 했어요, 진짜.
했네. 했네.
했어.
했는데 이거 답 안 쓰라고.
써봐. 그럼 뭐 분의?
10분의 3에
10분의 몇 x?
20, 25x
그치 25x.
25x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20 x 마이너스
부호부터 부호부터 부르는 거야.
했나?
20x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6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니까 여기는 25x랑 마이너스 20x랑 마이너스 10이랑 마이너스 6이랑 맞아? 그럼 몇 분의?
네.
10분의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5x
10분의 어, 어,
마이너스 16.
음.
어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약분을 해서 근데 약분은 요렇게 얘 5x의 분모이기도 하고 마이너스 16의 분모이기도 하니까 하트 모양으로 약분해줘야 돼요.
어?
그럼 얘랑 얘랑은 약분하면 뭐라고 돼요? 2분의 1 x 얘랑 얘랑은 약분하면 뭐라고 돼요? 마이너스 5분의 8 이렇게 써야 된다고.
했나?
했다고 하트 모양 약분.
했어요.
여기서 막힌 것 같은데
딱딱.
나에 대한 믿음이 없어.
믿음?
정리해.
이요?
아.
아 근데 쌤 진짜 화한
아 오늘 아파
120쪽이야 120쪽.
냄새나.
근데 왜 자꾸 딱딱거리? 아.
딱딱이라 딱딱거린다.
아, 근데 그
빡빡이?
딱따구리 딱따구리
근데 진짜 이거 이마에 찍는 거 맞음?
음 그렇게 해서 집중시키는
야 구라야 구라
아, 나 이마 여 여권도 아니고 이마에다가
너 그럼 해외 나갈 때 이마빵에 도장 찍고 나가냐?
아니 그게 아니라 여권도 아니고 도장을 여권
어? 야 너는 어디 해외 나 Where are you from 여기다 도장 빡 찍고 <laughs> 여행 다니냐 그럼?
아니 그 아니 내 머리에 여권처럼 찍었잖아요. 아니 개 아픔.
나이스.
인우도 해 한번?
쌤 저 맡아볼래요 뭐예요?
어 이거도 해요.
그래?
아니 잠깐만 이마에 묻히지 말고
아 이마 해야지. 딱 대. 이마. 이마 딱 대.
이마에 하는 거 맞아?
어 여기서 이렇게.
아니 냄새 무슨 냄새예요?
은, 은근 기분 나쁨.
이거 귀 밑에 바르는 거 아니?
그니까
아니야.
그 잠깨라고 하고 있는 거 있는데.
한 번 더? 약하지 좀.
하지 마요!
네 번
선생 한 번만.
아 근데 집중 안 되는데 이거.
선생 한 번만.
야 진짜 조용히
어 뭔가 레몬 맛 나는데?
어, 뭐, 어, 뭐 맛이 어떻게 나 이마빵에서?
왜 뭐? 아
너 거기 혓바닥 있냐?
냄새 아닐까?
아니 집중 안 돼?
아 진짜 뭔가 쌤 저 눈물 날 것 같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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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진짜 많이 했다.
쌤 이거 집중 안 되는데. 아 냄새.
도대체 뭘 한 거임?
근데 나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
아 뭐예요?
아 뭘?
아,
뭐예요?
도대체 뭔 짓을 한 거임?
아, 어이, 선생님 눈이 매운데요?
야 우리한테 실험한 거 싫어.
웃는 게 너무 나쁜 놈 같아.
이렇게
재밌다 얘들아.
웃는 게
스티브 쌤보다 나쁜 것 같지?
웃는 게 나쁜 놈처럼 웃는데?
쌤 안 보여요.
어 비켜줄게.
아니
전지우 맞박에도 찍으면 안 돼요?
얘 해줘요.
다 같이 짜 다 같이.
그거 김혜주한테 해줘요.
아니 쌤 왜 냄새만 맡으세요?
아니 왜 해달라며 이노야.
쌤 저 이마 매워요.
아 진짜 눈물 나네.
재밌다.
저한테 저거 찍으면
근데 재밌다고요?
아, 쌤이
쌤이 미안하니까 간식 한 개씩
저 저한테 저거 찍으면
어?
돌립시다.
그래 줄게.
김일주한테 더 크게 찍을 오.
어. 근데 제가 아까 목격한 게 얘가 가져왔어요.
오케이.
한 개.
저 안 가져왔어요.
너 또 훔쳐갔어?
아 진짜 안 훔쳐왔어요.
저번에도 훔쳐갔잖아.
결과탕.
아, 진짜 너 신고해야 돼.
아 진짜.
엄마한테 신고할게.
아니
아 진짜 쌤 진짜 이마가 매워요.
교자에다. 불러볼게.
잠시만.
아 진짜 구라가 아니라고.
이마가 매워.
괜찮아.
어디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쌤, 보,
한 개 더.
야 이마 뭔가 색이 달라지지 않았냐?
5, 4, 3, 2, 1, 0, 땡!
아니야.
쌤, 저 고래 고래 딸기예요.
자, 하나 더 풀고 올게요.
아
아, 아,
아니 아니
뭐야?
아 왜요?
야 이게 뭐예요?
아니, 하나 더 풀고 줄게.
아, 뭐? 아, 쌤, 아,
나 이거 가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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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나 이거 가져갈래.
자, 보자.
아 잠깐만.
네.
보자.
아, 쌤.
이번엔 뭘로 통분할 거야?
우리 가져갈 수 있어.
얘들아, 봐봐. 이번엔 뭘로
6, 6,
6
통분할 거야?
6, 6.
6.
아, 아, 쓰라린데?
6 6 6 6
6으로. 자, 그럼 분모에 몇 배 했어요?
세배
그럼 분자에다가도 몇 배 할 거예요? 그럼 불러봐.
세배 3
어떻게 써야 돼? 3 괄호치고
3
괄호치고 3x 마이너스 4 괄호 닫고 고 마이, 마이너스 어 부서짐
그 다음에 가운데 뭐 있어? 어 마이너스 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몇 배 했어요?
두배
어?
그 다음 여기다가도 몇 배 해야 돼요?
두 배.
그러면 2
2 괄호 2 괄호치고 2x 빼기
X 마이너스 1.
응. 그 다음 더하기 여긴 몇 배 했어?
여섯.
1배 한 거지 1배
한 배
아.
한 배 한 거지 그러면 그대로 그냥 쓰는 거야
그대로
아니 개맵잖아요 이거 여기가
곱할 게 없어 어?
그래서 분필이 죽어갔는데요?
뭐라해 파스 발랐을 때
그 분필이 죽어갔는데요?
자 그러면 뭐 분의?
6분의 9x 마이너스
6분의
왠지 혼자 다 말해.
12 마이너스 마이너스 4x 플러스 2
나이스 잘한다 나이스
음.
오
냄새가 이상해지네.
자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세요 승우야
네?
네.
6분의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9 X 4 X X예요 저거?
음.
1 1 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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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5, 5, 5 한다.
6이지 아
6
어 얘네 둘이 하면 10x잖아 거기서 4x 빼는 거니까 몇 x?
에 6 X.
6x 그 다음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승효야
어, 11. 에?
취했어요?
아니요?
네.
마이너스
피하는
마이너스
11.
뭐야? 안 보여 나 숫자가.
9. 에? 안 보여요.
마이너스
9
9.
9
야 이렇게 크게 쓴 것도 안 보이면은
안경 써야 돼요.
안경 써 그냥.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써도 되고 약분해서 쓰자고 했죠?
하트.
아니요
1 L X
자 그러면
굳이 앞으로
X.
6분의 6은 약분되니까 x
어.
X마.
마이너스 2분의 3
어 잠깐만요 쌤. 진짜 이거
아
어, 이거 뭐야, 너무 어려워.
이거 바르는 거 맞아요?
어.
이거 제가 유치원 때 한번 들은 거 있는데 아 진짜
왜?
아!
아 잠깐만 지금 아파요.
선생님 한 번만 지워 선생님.
아, 쌤.
쌤 한번 뭐 진짜 찍으면 뭔가 시원한데 이마가 아파요.
아니 쌤 두세 번 두세 번 찍어야 돼. 아니 저보다 아 진짜.
잘하셨어요.
싫어.
아니 자 한번 와 이런
진짜 좋아요. 아, 저, 저 사용 방법 있을 거 아니에요 저거.
없어졌다.
선생님 여기까지.
와 진짜 색이 달라진 것 같아요.
안
몇 개?
봐봐, 봐봐, 봐봐.
아, 오바하지 마, 이게.
근데 진짜 집중도 안 돼요.
두 개?
응.
두 달만 찍었으니까 열 개인가?
아, 이게.
아니 진짜 구라가 아니야.
그냥
대머리 같아요.
내가 더 문제 다 말했었는데
나이스.
야 손을 만질 때마다 차가운
그 왜 만져, 자꾸. 만지는 거 아니야.
아니 냄새가 이상.
야, 너가 만질 때마다 냄새나.
5, 4, 3, 2, 1.
인중에 바른 것 같아요.
나도
고구마가 타로였음?
막 인중에 바르는 거죠.
발렸으니까.
무슨 이마에 발라.
너
아니요 안 했어요.
아니 타로는 고구마였음?
도둑, 도둑! 두 개.
고구마가 타로임?
어.
어, 나 처음 알았다.
아니, 타로라는 구황작물이 있는데, 그게.
오 쌤! 오! 쌤 개꿀 두 개 들어있어요.
진짜 럭키다, 너.
두 개 들어있어.
역시 도, 역시 도둑질을.
뭐야? 어. 아, 아, 아
어, 벌 받았다!
너 삼촌 뒤졌다.
상관없음.
뭐?
그냥 먹는데요.
어, 두 개 들어있어. 어, 개꿀.
야, 땅에 떨어지는 거 먹지 마. 병 걸려!
안 걸림.
아, 이거 옥수수 아님.
야, 이거, 쌤이 이거
바꿔주세요.
어?
찍어가지고 병 걸리게 생겼어.
어. 이따 다 해.
거기에 두 개나 들어있냐?
하나 더 가져가.
개꿀.
자, 됐니?
이거 버려, 그냥.
대한대 얘들아. 이따 버려. 지금 버리지 말고.
근데 이거 여기 트러블 나는 거 아님?
5, 4, 3, 2, 1, 0, 땡.
고구마가 뭐지? 왜 고구마인데?
쌤, 여기 뭐 남은 거 아니?
아, 뭔, 뭘 나.
엄마한테 이따 물어봄.
아니.
나 갑자기 선생님이 이유 없이 갑자기 뭐 이상한 거 이마에다 발랐는데 겁나 아팠다고 하고.
왜 엄마한테 일러?
엄마, 엄마 그 피부 그거 엄마한테
아, 엄마한테 일러지 마.
아니, 어떻게 두 개 들어있지?
물어봄.
아니면 우리 할아버지한테 한번 물어봄.
아, 엄마한테 일러지 마. 하나 더 먹어. 왜 저래? 엄마가 뭐 하신다고?
피부 뭐 하는데요?
아, 운 좋다.
아, 그 뭐 자격증 딴다고 하시지 않았어?
이거 맛집이야.
아, 쌤, 진짜 좀. 막 손목했다 하는 거 아니? 장수처럼.
수호가 저희 엄마한테 엿먹으라 했어.
언제 그럼?
이 배은망덕한.
아, 쌤 진짜 이마에다 한 번만 해봐야 돼요.
싫어, 난 안 할래.
아니.
아 진짜 해봐요 진짜 아 진짜 제발.
아, 나 다 안 썼는데. 아, 씨발.
왜 저래 진짜.
자, 그다음.
아, 쌤 진짜.
다 안 썼음.
아, 뭐 했어요, 여태. 자, 5번.
아 진짜 쌤 먹을 때마다 이 냄새 나는데요?
자, 5번 어떤 식 구하기. 자, 네모에 들어갈 식 구하는 거야, 얘들아. 맞아?
네.
돼요? 그럼 요거 요만큼을 한 묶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오오오.
돼?
네.
되니?
네.
자, 그러면 여기는 이거 뭐 해야 돼? 분배해야 되는데 여기도 이만큼이 한 묶음인 거야. 하나의 항인 거야. 돼, 안 돼?
네.
돼? 자, 그러면 얘들아 덧셈이니까 2 더하기 3은 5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근데 이거 3자리에 있는 수를 모르는 거 아니니?
네.
맞아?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왜요?
5에서 2를 빼야 되지. 맞아, 아니야? 그럼 여기도 네모를 구하려면 5자리에 있는 게 누구야?
5 괄호치고 2x 마이너스 1이 5자리에 있는 거지.
예.
거기에서 2를 빼자고 했으니까 이 자리에 있는 게 누구야?
3점.
3x
3x 플러스 6을 뭐 해야 되는 거야?
어? 안 보여.
빼야 되는 거지. 맞아 아니야?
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몇 x?
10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x 플러스 6.
그 다음 그 다음 아니지 마이너스 6이지. 이 마이너스를 분배해 주는 거잖아 얘는.
아.
해야 안 돼.
선생님 개 아픈데요?
됐니? 야 이노 얼굴이 왜 점점 빨개지냐?
아, 아프다니까요.
<laughs> 자 그러면 어, 둘이 계산하면 얼마야?
7x
7x 둘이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1.
오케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왜 저래?
돼. 되니?
네.
아니 인호가 아프다고 하면 믿겠거든. 인호는 얼굴이 다 빨개졌어 갑자기.
아니.
근데 너는 얼굴이 허해.
아니야, 진짜.
어, 진짜 눈물 고임.
얘 많이 발랐거든. 아, 진짜. 쌤 발라봐요. 손에다 해봐요, 손에.
싫다.
그러면 뭔가 느껴요.
아 진짜.
좀 뭔가 시원하고.
아 약간 파스 같은 그런 건가 봐.
아, 이거 왜 발라요?
아, 쌤, 저 그럼 발 발목에 해볼래요.
이마에다가.
해 해볼래요. 이마. 어 왜요?
이- 갑자기 몸에 저쪽한 뭐라는 거 아니야?
눈 밑에 하는 거예요, 설마?
아.
왜, 왜, 왜요?
아니 그 아니
하는 거 아니에요?
맨솔. 그러니까
네?
아.
맨솔 그거 파스에 들어가 있는
아.
맨수
맨솔.
아 맨손에다.
손에다가 하면은 직방인데.
어 그치 그거랑 유칼립투스 오일.
아. 아, 진짜. 아니 그거 아 그거 코알라가 먹는 거잖아요.
아, 살.
아.
아.
코알라가 먹는 거 왜 제 이마에 바르고?
쌤 이걸 저희한테 바른 거예요?
얘 코알라임?
진짜 너무 재밌다.
쌤 발라보라고요.
그거 독 있다는데.
뭐,
야 너무 재밌다. 자 이거 그만.
아, 역시 사페. 쌤 한번 발라봐요.
싫어.
진짜 손에다 하면 괜찮잖아요.
아 원래 근데 저렇게 하는 거래.
독 있대요 그거.
아, 뭔 소리예요?
아니 쌤 모른다며.
저거를 저거를 누가 어디 가서 사왔지? 베트남인가 사왔다.
아, 진짜 이게 코알라
근데, 근데, 근데
동우나? 동우나
맞잖아요.
저거 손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호흡하는 거임, 그냥.
저런 거 있어?
어?
아 그래?
근데 지금 저희한테 바른 거잖아요.
아 뭐예요?
저 동남아시아 가면 많이 파는 건데.
야 근데 이상이 없네.
아니 유칼립투스 그거 독 있다고요.
괜찮다는 거네. 자 뭐라는
이노 이노
아 진짜 독 있어요.
거야? 아, 야,
아, 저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쳐보세요.
이노 점점 빨개지는데요?
야 없으면 어떡할래?
왜?
내기하자.
딱밤.
오케이, 콜. 야, 빨리 빨리 찾아봐요, 저.
딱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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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아니 쌤, 쌤, 쌤 있으면 쌤이 딱밤.
쌤 독 있으면
응.
오케이.
아, 딱밤 말고 약간 돈 걸어 돈.
아니 아니 딱밤.
아니, 그냥 딱 봐.
바로 뭐
유칼립투스 아 이거
딱밤 아 딱밤 말고 쌤이 한번 해봐요.
있을걸요?
이마에다가 엄청 많이
써서 해독하는
독 있음.
어때요?
여기 써있잖아 유칼립투스 오일.
아 오일이요? 아 그냥 유칼립투스는 독 있음.
뭐라는 거야?
아 유칼립투스 그냥 아 진짜로 독 있어요.
어? 어?
아 있잖아요. 어 쌤 일로 와 딱밤.
어, 야 쌤도 발라보라 하자 손에 있다가 나.
아, 쌤 딱밤.
낮은 편이야.
낮은 편인데 독성.
아니래잖아. 섭취!
선생님 이거 뭐
먹었냐?
아 독성은 있잖아요.
선생님 이거 먹으면 선생님도 이렇게 살걸?
아 선생님 진짜 빨리 닦아.
아니
선생님
아 그럼 독성
섭취실이잖아.
선생님 그러면 독
있잖아요.
넌 여기가 입이야?
선생님 그러면 독을
아니 독성 있대.
야.
먹으면 죽지만 그럼 독을 손에 바르면 살아요?
아니 그거는 아니래.
아니 아니 제발요. 아 진짜 독성 있잖아요.
섭취실이잖아. 자.
아, 독성 있냐 없나 알려주세요.
어 맞다. 나 핫팩 있었는데.
어쩌라고.
잠깐만.
그 얘기를 왜 하는 거야 갑자기? 자,
핫팩이네.
아 이거 시원 이거 도차가운데 개 아프면서
도형의 둘레 구하래. 자, 도형의 둘레. 자, 둘레는 어디 구하라는 거야, 얘들아?
그, 그, 전,
여기 있는 이 선을 다 구하라는 거 아니니?
하트?
네.
맞아, 아니야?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자, 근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봐봐. 니네 여기 길이 알아?
네?
아니요.
아니요
몰라.
모르죠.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알아, 그럼? 여기?
아니요 몰라요
어디 물어보는지도 모르잖아. 여기 두 군데 길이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몰라. 근데 이 빨간색을 이쪽으로 쭉 밀게. 그럼 요만큼이 되는 거 아니야?
몰라 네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 길이 뭐 뭐해?
네.
다요
똑같아요.
같게 되겠네. 그치? 맞아 아니야?
네.
맞아?
네.
네.
또 여기 요만큼도 여기 요만큼도 이쪽 위로 쑥 밀어.
몰라요
그럼 여기 채워지겠네. 맞아 아니야?
와
네.
그럼 요 안은 비고 요 바깥쪽만 쑥 채워지는 거 아니야?
땜빵했다 네
맞아 아니야? 맞아? 그럼 이 도형은 결국엔 뭐랑 똑같냐면 직사각형의 둘레랑 똑같아.
사각형
되니?
예.
돼? 자 그럼 직사각형 둘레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가로랑 세로를 뭐 해야 돼?
곱해요
돼요.
와 더하기
도, 둘레 말하는 거예요?
더해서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자 그러면 지금 세로는 얼마라고 나와 있어? 3x-2라고 나와 있지? 가로는 어, 뭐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래? x 플러스 3.
X
그 다음 여기는 얼마래?
X
음 그럼 걔네들을 더하는 거야. x 플러스 3 더하기 x 하면 승우야 얼마야?
어,
정신 안 차렸구먼.
3, 아,
몇 x야?
네? 몇 x냐고요? 3x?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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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아, 아,
더하기
왜?
아, 어, 네?
오! 어, 찍혔어!
왜요?
기다려 좀 승우하고
모르겠어요.
뒤져요.
<laughs> 쌤.
여기 1이랑 1이 생략돼 있잖아요.
예.
그러면 몇 x 되는 거예요?
5x.
미쳤나봐.
아니, 아니, 아,
OX 아니?
왜
어? OX
OX
5X?
아니라고?
맞아요.
왜 5X?
OX 맞아요.
에?
공유항끼리 계산한다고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아 대체 뭔 짓을 하는데?
왜 나, 저 왜 저한테만 물어요?
했어요. 그럼 몇 x예요?
다행.
X
2x 더하기
야 뭔 짓을 하는데 5가 나와 있다는 거야?
더하기 3.
3인 거지.
도대체 어디에 5X가 나와 있어?
돼, 안 돼?
네요.
돼?
네.
그럼 세로는 얼마라고?
세로요. 2, 2S 더하기 3.
세로, 세로, 세로.
아, 세로, 세로, 세로.
3X
3x 마이너스 2랑 맞아?
네.
네
가로는 얼마라고?
2X 플러스 3
얘네들을 뭐 한 다음에 더한 다음에 곱하기 얼마?
곱하기
2.
2. 그럼 여기 먼저 계산해 주는 거야. 괄호가 있으니까 맞아?
네.
그럼 더하면 몇 x? 불러라.
5x 플러스 1
5x 플러스 1에다가 곱하기 2 하는 거는 이건 무슨 법칙?
분배
분배 법칙.
분배 법칙.
법칙.
그러니까 몇 x 될까 승우야?
어, 어, 어.
승우만 조지는데.
<laughs> 다구리 까이는 거냐?
그치 10x.
10x 플러스 2요.
어. 아 그냥 물어본 거지 뭘 조져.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해?
아.
승우만 조진 게 맞죠?
아니야.
야, 이노야 너
아.
그냥 관심을 준 거야.
좆되는 거 같아 너.
승우야.
에?
그냥 관심을 준 거야.
쌤 여기 왜 계속 빨개져요? 예, 계속.
저 봐봐.
아 아니 다른 애들은 한 얘 한 번 찍고 얘는 다섯 번 찍었는데 한 저 여덟 번 아홉 번 찍었는데
아.
됐어요?
아 아니 한 군데에다 찍는다 이렇게 찍는
따로 한 거.
아, 왜 이렇게 투덜거려?
아니 선생님도 안 찍었잖아요.
연우야 투덜거리만 함.
알았어, 알았어. 이따 한 번 할게.
아, 뭔 소리예요? 앞에서 하세요.
지금 지금
지금 다 같이 앞에.
해가요.
자, 돼, 안 돼?
아.
됐어?
아,
뭐 해봐야 되는데.
자, 빨리 필기해놔.
쌤 지금 찍어요 지금 필기할 때.
빨리.
어, 어디가
자기만 당할 수 없다 이 마인드.
아니 방금 필기하라 해놓고서 다 했는데
아, 요즘 인호야 왜 이렇게 나한테 짜증을 내?
아니 맞잖아요. 방금 방금 쓰라 해놓고서
변했어.
아. 아니 근데 유칼립투스를
아, 선생님 조금만 내주세요, 진짜.
127조?
아, 진짜 이모 어떡하지?
선생님, 선생님.
이거 씻을 때마다 아플 것 같은데.
어, 시끄러.
123?
씻으면 없어지겠지.
아니 근데
아,
123?
엄마한테 진짜 진짜
진짜 아니.
아,
말아
여러
하지 마!
쌤 쌤도 그럼 여덟 번 찍으세요.
진짜 말아
한 쌤, 쌤 먹으래.
아, 엄마한테 말하지 마. 치사해.
쌤도 엄마한테 말하세요.
공책 해야 되니까 123까지. 오!
열.
122 공책.
어, 저 뭐임?
노트.
선생님. 뭐야 이게?
아, 설마. 와.
122가 뭔데요?
그때 했던 거.
아.
계산형 강화.
아 뭐야?
뭐야 너무 많아.
어, 적은데?
오늘 좀 많음.
뭐가 많아.
적은데?
아, 이거 하지 마.
끝이죠?
뒤에 더 내고 싶은 거 참은 건데.
아, 근데
아 잠깐.
아.
아니,
프린트도
난 알고.
참았잖아.
있는데.
아니.
해?
아니요?
저질러?
아니요.
참을게.
Nice shot nice shot.
그거 아니야.
쌤 한번 해봐요, 진짜.
안 돼.
제발.
아 쌤 지금 빨리 찍어봐요 얼마예요?
쌤 진짜 제발요.
옛날 번.
IPM.
아, 제발 이마에다 한 열다섯 번 박으세요.
IPM.
아 여덟 번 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좀만 더.
아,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아, 진짜 해봐야 돼요. 한 다섯 번.
아니 아
어?
아.
했잖아.
아니 여덟
한 번.
아니, 한 번이면 안 느끼잖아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쌤은, 쌤 몸이 커가지고 안 느껴지잖아요.
여덟 번 여덟 번.
한 열다섯 번 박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따다다다다다. 어, 안 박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박았어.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세게 하셈 세게.
나 지금
한 곳에다가만.
한쌤 한 두 방만 더 박으세요.
어, 쌤 얼굴 이렇게 빨개져요?
아니 얘는 한 다섯 번 했는데 왜 저만 여덟 번
이렇게 길게 한 번만 해줘요.
아, 했잖아, 그래서.
함? 다섯 번 했잖아요.
아니야, 쌤.
여섯 번 했어.
아.
쌤 거기 위에 딱방 한 번만 해줘.
고구마 맛있어. 알아.
자, 됐니?
아 진짜 억울하네.
돼, 안 돼?
돼요.
네요.
돼요?
네.
RPM?
쌤 증상 왔어요?
아니?
아, 노잼. 한 번 더 박으세요.
아니 왜 중?
너 진짜 대가리 받고 싶냐?
아니, 진짜 아프다고요. 이거 진짜 보통이 아님.
아, 왜 저래?
야, 이누야, 너네 어머니 일로, 나도 어머니 이를게.
어머, 왜 저러니?
우리 다 같이 가자.
죄송해.
쌤 강수지가 말한 것처럼 해주면 안 돼요?
뭘?
아 이거 손에다 바르는 게
그거
어?
아니 왜 손에다 말하는 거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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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마에다
어떻게 하는 건데?
되잖아.
아, 시끄러, 시끄러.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직방임.
와, 죽어, 죽어.
시끄러, 시끄러.
엄마한테 이름 뭐, 뭐 들어가 있다고요?
아, 이러지 마. 아, 치사해.
그, 그, 그 코알, 코알라가 먹는 거.
유칼립투스 오일.
캘리투스.
유칼립투스랑 뭐 맨솔?
어 그걸 이마에다.
응. 아, 원래 거기다 하는 거래.
이거 나중에 돈 있는 거라고.
예, 아니 강수지가 손에다 하는 거라니.
엄마한테 맨솔에다 머리를
내가 돈
야, 니네 RPM 몇 쪽까지 풀려있니?
발라도 될지 물어봐요.
저희요?
저요? 82요.
82쪽까지 다 풀었니?
네.
네, 안 하고 안
네.
안 하면 박수 이렇게.
하면
난 다 했어.
그러면
아, 선생님, 아 지금 많잖아요.
아 솔직히
프린트까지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이거는 여기까지만 합시다.
오.
알겠어.
아, 쌤 게임
실패하면 화병.
야, 강의 꺼.
게임이에요 게임. 어 뭐예요?
오.
오!